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하빌랜드 두 번째 영상이고요. 어, 최근에 올려드렸던 하빌랜드 첫 번째 영상에서는 하빌랜드 브랜드와 관련된 스토리들, 그리고 좀 전달드리고 싶은 정보들 위주로 좀 소개를 해드렸고, 영상이 너무 길어지다 보니까는 어, 준비했던 그릇들을 다 보여드리지는 못해서 오늘은 못 보여드렸던 그릇들 마저 보여드릴게요. 자, 그러면은 같이 보시죠. 자, 제가 이 패턴을 두 개를 나란히 놔봤는데요. 이 두 가지 같은 경우에는 좀 둘 다 인기 패턴으로 꼽히면서도 두 개가 좀 비슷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두 개가 많이 비교가 되는 그런 패턴입니다. 그래서 요 왼쪽에 있는 패턴이 이제 패턴 넘버가 팔사사 패턴이고요. 팔백사십사 번. 그 다음에 요쪽 패턴 같은 경우에는 삼사공이라고 불리는 삼백사십 번 패턴입니다. 따로 보면은 되게 비슷하다 해서 구별이 안 될 수도 있는데 이렇게 확실히 두 개를 같이 놓고 보면은 구별이 되시죠. 그래서 이 왼쪽이 팔백사십사 번이고 요 오른쪽이 삼백사십 번인데요. 어, 제가 느끼기에는 팔사사보다 이 삼사공이 조금 더 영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왜 그럴까 생각을 해보면은 둘 다 이 꽃 페인팅 자체는 뭐 모양이라든가 컬러는 크게 차이가 없는데, 보시다시피 이제 삼사공 패턴 같은 경우에는 중간중간 이렇게 베이비 블루 컬러로 패턴이 포인트로 들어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좀 베이비 블루 자체가 좀 어려 보이는 색깔이잖아요. 그렇게 무거운 색깔이 아니다 보니까는 조금 더 팔사사보다는 좀 영한 느낌이고, 쓰여지는 이 초록 자체도 톤이 다르죠. 이 팔사사에 쓰여진 이 그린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진한 톤이고, 요거는 딱 봐도 좀 밝은 그린톤이에요. 밝은 그린톤. 패턴의 그런 느낌 자체도 좀 다른데, 이제 팔사사 같은 경우에는 가장 좀 꽃으로 표현할 수 있는 클래식한 느낌이 저는 가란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가란드 느낌으로 쭉 이렇게 패턴이 이런 식으로 좀 규칙적으로 이렇게 패턴이 들어가 있는 반면에 삼사공 패턴 같은 경우에는 막 규칙적인 그런 가란드 느낌이 아니에요. 보시면은 이쪽에 좀 뭉치 같은 것들이 이제 부시들이 있고, 그 다음에 쭉 보면은 이쪽에도 좀 약간 이렇게 무슨 넝쿨 떨어지듯이 이런 식으로 좀 부분 부분 플라워 페인팅들이 들어가 있어 가지고 이 숲속에 핀 그런 한 떨기의 꽃들 요런 느낌으로 좀 들어가 있죠. 둘 다 안쪽으로도 좀 페인팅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은 팔사사도 안쪽으로 이렇게 꽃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패턴 다 보시면은 제가 저번 시간에 알려드린 그 D의 의미, 더블 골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두 가지 패턴 모두 다 보시다시피 이 위쪽에 한번 골드 트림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 밑에 한 번 더 골드 트림이 들어가 있는, 어, 더블 골드 형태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삼사공 디, 팔사사 디 이런 식으로, 어, 불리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또 이런 이칠공이나 이런 골드 트림하고 또 다른 느낌이죠. 그러니까 이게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그 패턴의 느낌에 따라 가지고 골드 트림을 뭔가 정형화된 골드 트림이 아니라 다양하게 변조를 해가지고 이렇게 쓴다라는 게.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는 약간 좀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좀 뭐라고 해야 되지? 떨어지는 느낌으로 이렇게 골드 트림이 들어가 있는 반면에 이칠공은 또 이런 식으로 더블 골드가 또 요런 테크닉으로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또 제가 이따가 보여드릴 요 찻잔 같은 경우에는 또 가장자리 림 부분에 골드 트림이 이렇게 쭉 빙 둘러져 있는 게 아니라 부분적으로 또 요렇게 페인팅을 했다라는 게 굉장히 좀, 어, 센스가 있죠. 패턴별로 이렇게 베리에이션을 했다라는 게. 그리고 이 팔사사와 삼사공 모두 이 테오도르 하빌랜드 제품입니다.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을 거예요. 첫 영상에서 이제 하빌랜드 같은 경우에는 좀 자손들이 이렇게 독립해서 독립회사를 세운 경우가 있는데, 이 테오도르 하빌랜드 역시 이 창업주의 아들 중에 한 명으로 이제 독립해가지고 이 하빌랜드라고 하는 또 다른 브랜드를 세웠다라고. 그래서 둘 다 테오도르 하빌랜드 제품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접시를 몇 가지를 같이 보여드릴게요. 비슷한 느낌으로. 요 접시는 이제 방금 보여드렸던 이 삼사공 패턴, 어, 브레드 접시고요. 이게 더블 골드를 이렇게 가장자리 부분을 두 번 골드 처리를 한 경우가 많지는 않아요. 그리고 이런 더블 골드를 처리를 하려면은 확실히 좀 이게 뭔가 손이 더 많이 가는 게, 보시면은 그냥 이렇게 플랫한 형태에서 두 번 골드를 칠하면은 되게 좀 이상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두 번째로 안쪽으로 골드 페인팅을 하는 부분에 뭔가 포인트를 줘야 되기 때문에 이 기본이 되는 바탕 그릇 자체도 뭔가 손이 많이 가는, 디자인적으로 한 번 더 생각을 해야 되는 요소가 있는 거죠. 보시면은 이렇게 예쁘죠? 삼사공, 삼사공 패턴입니다. 요것도, 어, 이것도 삼사공이네요. 그 다음에, 어, 제가 그릇들은 많이 꺼내지는 않았는데 다 보여드리기가 힘들 것 같아서 요거는 잠시만요.
그 다음에 이거는 사실 이 하빌 모으시는 분들은 좀 동감을 하실 게, 워낙에 하빌랜드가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삼만 개, 사만 개가 넘는 패턴이 있다 보니까는 사실 모으다 보면은 좀 패턴 넘버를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살 때는 알고 살다가도 뭐 쓰다 보면은 또 까먹고 이러는데 저도 이게 몇 번인지 기억이 안 나요. 근데 요거는 삼사공하고도 좀 비슷한 느낌이 있죠. 그래서 근데 다른 패턴은 확실해요. 보시다시피 이 큰 접시랑 작은 접시에 꽃의 모양이 다르죠. 모양이 다른데 뭔가 이 그린 컬러라든가 중간에 이렇게 베이비 블루로 이런 식으로 포인트가 들어간 부분은 굉장히 좀 비슷한 점이 있다라는 거. 그래가지고 요거는, 요거는 사실 그래서 삼사공이랑 같이 이렇게 테이블 세팅 같은 거 할 때 두 개 같이 써도 사실은 잘 몰라요. 그래서 이제 하빌 모으시는 분들은 좀 많이 동감을 하실 텐데, 하빌들은 이렇게 패턴이 달라도 좀 비슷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서로 섞어서 써도 크게 이질감이 없다라는 거. 이거 여러분 패턴 넘버 아시는 분 계시면은 댓글 좀 달아주세요. 자, 그러면은, 어, 다음 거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는 요건데, 이것도 제가 이 스프볼이랑 디너 접시가 되게 많은데 이것도 제가 패턴 넘버를 모르겠어요. 구매할 때는 넘버 보고 사기는 한 것 같은데 하도 이것도 좀 아주 예전에 산 거여가지고 보시면은 핑크, 그린, 블루가 이렇게 쓰였잖아요. 그리고 블루가 아까 같은 그런 베이비 블루 같이 연한 블루가 아닌 물망초 같은 거 그릴 때 이런 블루 많이 쓰거든요. 그리고 핑크랑 블루를 같이 썼을 때 좀 촌스럽다고 느끼는 경우가 많아요. 이런 진한 블루를 쓰면은. 그런데 이 패턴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게 없이 굉장히 좀, 어, 잘 어우러지고 블루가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음, 좀 여성적인 느낌이 많이 나죠. 블루도 되게 재밌게 들어갔죠. 보시면은 이 위쪽으로 이런 식으로 좀 핑크 플라워들이 들어가 있고 블루가 이렇게 고리 형태로 블루 플라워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보시면은 꽃들도 다 작죠. 그래서 사실은 이 하빌랜드의 가장 큰 장점은 이제 잔꽃, 이런 식으로 조그만한 꽃들을 이제 잔꽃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대부분의 이런 하빌랜드 패턴들은 이런 식으로 잔꽃을, 어, 소재로 해가지고 그림을 그린 경우가 많은데, 이렇게 잔꽃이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좀, 어, 페인팅 퀄리티가 좋다는 거. 자, 그 다음에 요것도 이제 테오도르 하빌 제품이에요. 보시면은 테오도르 하빌 제품이고 애플 블라썸이라고 하는 그런 패턴인데 좀, 어, 그린 톤이 많이 들어가 있는 그런 패턴입니다. 이 하빌랜드 같은 경우에는 어, 제일 많이 모으시다가 질문하시는 게 뭐냐면은, 제가 예전에 블로그에다가 이 하빌랜드들은 구매를 할 때 가장 좀 많이 있는 이슈들이 뭐냐면 이제 칩도 칩이지만은 금장이 이렇게 두껍게 칠해져 있지가 않잖아요, 하빌들이. 그래서 금장이 이제 다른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하빌들 중에 이제 금장을 직접 수리를 한 것들도 있는데, 그거를 예전에 블로그에다가 한번 포스팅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그게 되게 예전에 포스팅을 한 건데도 아직까지도 제가 그걸 댓글을 달아놨는, 닫아놨는데도 댓글창을 질문을 되게 많이 하세요. 이거를 좀 리페어를 하고 싶다고, 금장이 너무 많이 상해가지고. 근데 그거 제가 일일이 대답을 해드릴 수가 없어서 <laughs> 댓글을 다, 닫아놨었던 건데, 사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일반 골드로 칠하는 게 아니라 진짜 이 진짜 이십이 케이나 십사 케이나 뭐 하여튼 그 포슬린용 골드를 칠하는 거기 때문에, 만약에 이 하빌랜드 중에서 좀 금장이 약한 그런 부분이 있으면은 요새 좀 포슬린 공방들 되게 많잖아요. 이 좀 유행같이 많이 불어가지고 그리는데 되게 많으니까는 그런 곳에다가 한번 문의를 해보세요. 저도 포슬린 아트용 골드 사가지고 그린 다음에 이제 부탁해서 가마에다가 살짝 구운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antique이나 빈티지 찻잔들이 이렇게 좀 silverware들하고 잘 어울리는 편인데, 특히나 가장 제가 생각했을 때 silverware들하고 매칭이 잘 되는 그 브랜드 중에 하나가 이 하빌랜드 같아요. 하, 이 골드 트림도 이런 식으로 이중으로 들어가 있고 그래서 그런가 굉장히 실버들하고 잘 어울리니까는 만약에 집에 갖고 계신 실버들이 있으면은 같이 세팅을 하시면은 굉장히 이쁘다는 거. 되게 이쁘죠? 요거는 제가 좋아하는 또 실버 중에 하나인데, 이거 데미타스 스푼이라고 해가지고 에스프레소에다가 이제 설탕 넣어가지고 저을 때 쓰는 스푼이라 일반 티스푼보다도 되게 쬐끄만한 스푼이에요. 제가 날이 조금 더 더워지면은 언제 실버들도 좀 소개를 해볼게요. 그래서, 어, 실버들하고도 이렇게 매칭하기가 굉장히 좋다라는 거. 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봄과 어울리는 찻잔 일 탄으로 하빌랜드들을 영상 두 개에 걸쳐 가지고 좀 보여드렸는데 좀 봄 느낌이 나시는 것 같네요. 그래서 오늘 준비한 하빌랜드는 여기까지고요. 또 제가 추후에 이 하빌랜드가 좀 잊혀졌을 때쯤 가지고 있는 하빌랜드들을 더 보여드릴게요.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좋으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그러면은 저는 다음 영상은 또 봄에 쓰기 좋은 찻잔 브랜드 이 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안녕!